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산청이네 부부 이야기입니다. 요즘 날씨가 추워지다 보니 겨울 준비를 하느라고 산청이네도 이제 슬슬 바빠지기 시작했습니다. 오늘은 지인분들을 초대해서 나물밥을 대접해 드렸습니다. 드신 분 중 한 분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이렇게 매일 한 끼만 먹어도 120살까지 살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laughs> 내년에는 건강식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작은 거는 이거네.
어, 달래요. 아, 달래향 좋다, 야.
응.
어,
얘는 아직 철도 아닌데 벌써 나가지고.
음,
엄지 발견했어요. 우와, 많다. 여기 뒤에도 있어.
어.
와, 오늘 산행 횡재했습니다. 우와.